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 코알라입니다. 오늘은 카바 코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카바는 주요 가상자산 담보 대출과 스테이블 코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DeFi 플랫폼입니다. 해당 플랫폼에서 유저들은 담보 제공을 통해 스테이블 코인인 USDX를 발행할 수 있고 이를 예치하여 일정 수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바 토큰은 카바 플랫폼의 거버넌스 토큰으로서 카바가 카바 스테이블 코인의 최종 대부자로 기능할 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카바는 다양한 오픈 금융 서비스를 위한 인프라를 제공하여 cross-chain DeFi 앱 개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카바의 대출 플랫폼은 유저들을 다양한 대출, 이자 상품과 연결함으로써 디지털 자산을 활용한 다양한 수익 창출 솔루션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카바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31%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카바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